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글로벌 국익정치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관피아, 네, 관료 출신, 예, 이 전관예우다 그러는데 이 전관예우가 아니라 전관비리죠. 예, 전관특혜, 전관비리. 네, 이 관피아들, 이 마피아와 이 관료의 이 합성어죠. 관피아. 네, 정피아, 이 정치인들과 마피아의 이게 합성어가 됩니다. 예, 그래서 정피아, 관피아, 전관비리 방지법. 네. 정말 안타까운 일이 참 많습니다. 누구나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인간이라면은 욕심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런데 사회 공정성을 해치면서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는 것은 그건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 곳곳에 예를 들어서 교육부다 그러면 교육부 출신의 1급 공무원들 또는 차관, 장관들이 대학의 총장이나 부총장 또는 대학의 요직을 차고 들어가는 거죠. 네, 심지어는 특임 교수 막 이런 식으로 차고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비선 실세 노릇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대학들은 그들을 초빙을 하겠습니까? 그거는 하나 간단하죠. 그렇죠? 네, 지원금이라든지 각종 특혜를 누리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관들이 가지고 있는 인맥, 그렇죠? 전관들이 일반인들보다 쉽게 비리를 저지를 수 있는 그러한 줄을 댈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육부에는 교피아들이 있고 또 곳곳에 없는 곳이 없는 거예요. 소방 관련 공무원들은 또 어떤 소방 기구들 이런 거를 입찰하기 위해서 또 거기에도 관피아들이 존재하고 있고, 제가 예전에 이렇게 소방 검사를 받는데 보니까 담당 직원이 그냥 이렇게 소방 장비 그런 업체들을 저한테 전달해 주더라고요. 공무원이 깜짝 놀랐습니다. 공무원이 왜 사기업 업체들 명단을 전달해 주지? 예, 그러면서 이게 뭔가 연관성을 오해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런 부분들. 또 우리가 잘 알죠. 군대 같은 경우에는 군납, 네, 군납비리, 이 군납비리, 이 굉장하죠. 이 군납비리도 한번 캐면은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겁니다. 이것도 군피아들이 있는 거죠. 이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하다가 나와가지고 무슨 협회장 하면서 각종 이권을 다 글로 끌어당기고 있고, 이 집단 이기주의와 이 개인 이기주의가 만나가지고 권력 이기주의자들이 만나가지고 우리 사회의 공정성을 다 해치고 있는 거예요. 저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는데, 이게 참 진짜 비로소 알게 되네요. 하나하나 공개가 되니까 아, 왜 그랬는지, 아, 이제 저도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종 그 정부가 하는 일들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허가제, 지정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등록하고 신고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바우처 같은 거를 시행한다 할지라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국민들이 그 기관을 선택하면 국민한테 바우처 카드를 주고 국민이 쓰게끔 해주면 돼요. 그 등록제, 신고제로 하면 되는데 꼭 허가제, 지정제 같은 거로 해서 거기에 이권 개입이 존재하게끔 만듭니다. 항상. 항상 그래요. 항상 그런 빈틈을 가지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또 외국인 근로자들을 유치한다 그러면은 그것 또한 마찬가지로 뭔가 빈틈을 둬가지고 그 빈틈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고 천간들한테 그 정보를 흘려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반칙이 아주 성행하는 그러한 사회가 될 수밖에 없고, 아무리 정직하고 아무리 바르게 노력해도 절대로 성공할 수 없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협회들도 한번 보세요. 그러면은 어떠한 협회들이 국정단체로 들어가 있어요. 예? 뭐 의사단체, 변호사단체 또는 무슨 치료사단체, 국정단체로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각종 지원금을 정부로부터 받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협회장들을 보면은 대부분 저 관피아들이나 정피아들이 그 협회장 자리를 차고 있습니다. 지원금을 끌어와 달라 이거죠. 특혜를 달라 이거죠. 그러니까 집단 이기주의와 저런 권력 이기주의자들이 만나서 사회 공정성을 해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법이 있으면 그 법 안에 국정단체가 있다, 국정단체가 있다, 사단법인인데 국정단체다 그러면은 이거 다 법 개정해버려야 됩니다. 거기에서 다 관피아, 정피아들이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러한 통로로 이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공정한 사회는 공정한 경쟁이 돼야 되죠. 그렇죠? 여러 단체가 있어서 그런 단체들에게 공정한 경쟁의 기회를 줘야 되는데 특정 단체를 지원하고 특정 단체를 법정 단체로 지정해가지고 각종 지원과 특혜를 준다면 그 공정한 사회가 아닙니다. 네. 그래서 뭐 국회의원들한테 입법 비리하는 그런 것도 있죠. 입법 로비해갖고 입법 비리해서 자기들의 집단 이기를 채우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이런 경우들도 뿌리 뽑아야 됩니다. 네.
그 우리 사회에 만연하고 있어요. 이 관피아들이 각종 협회장들로 가고, 이 정피아들이 각종 협회장들로 가고, 또 무슨 금융단체라든지 사학 기관으로 가서 각종 비리를 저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국민들이 이 사회 피로감이 너무나 심한 거예요. 피로감이. 네. 그러니까 제가 가만히 보면은 누가 이렇게 이상한 법을 만들어서 특혜를 주고 있나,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했어요, 사실. 왜 이상한 법을 만들어서 누군가가 특혜를 누리고 있네? 뭐 이상한 것들을 많이 봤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관피아들, 정피아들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런 거 보면서 깜짝 놀라게 됩니다. 예, 관세청 같은 경우는 또 관피아들, 그렇죠? 관세의 각종 이 관세 비리는 뭐 유명하잖아요. 그러면은 전관과 현관이 유착해갖고 전관, 현관 유착 비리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전관비리 방지법. 예? 그래서 퇴임하고 나서 절대 관련된 업체에 취업하지 못하게끔, 관련된 기관에 취업하지 못하게끔 막아버려야 됩니다. 원천 차단해야 돼요. 원천 차단. 일반 서민들은, 네? 일반 서민들은 나와서 치킨집 하고 그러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심지어는 자연인이 되기도 합니다. 산속에 들어가서. 그리고 삶을 되돌아보기도 하고 성실하게 살려고 마지막까지 노력하고 살거든요. 그런데 누릴 거 다 누린 저 관피아들, 정피아들이 연금도 받아 먹으면서 무슨 돈이 그렇게 더 욕심이 나가지고, 네, 연봉 3억에서 6억 가는 그런 금융단체의 장으로 취임을 해가지고 또 부귀영화를 또 누리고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깝지 않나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이게 지금 잡아내기도 힘들어요. 바퀴벌레 한 마리 잡았다고 다 잡았다고 생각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바퀴벌레 한 마리 잡았다고 바퀴벌레가 한 마리밖에 없다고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죠? 아주 일부만 잡히는 겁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 퍼져 있는 거예요, 이것이. 그래서 전관들이 관련 업체에 지금 6년 취업하지 못하게끔 한다 하고 있는데, 충분하게 이거는 진짜 뭐 한 10년 정도 해가지고 강력하게 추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관, 현관, 유착 비리가 발견된다 그러면은 추징금도 강력하게 가중 처벌하고요. 예, 형법도 강력하게 처벌을 해가지고 절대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못하게끔 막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사회가 공정한 사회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네. 그리고 이 전관, 현관 비리를 저지르는 자들에 대해서는 포상금을 엄청 줘서 이 신고해서 포상금을 저들에게 받아낸 돈들을 다시 포상금으로 줘서 우리 사회에서 관피아 정피아를 완벽하게 뽑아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유튜브에서 한번 관피아 정피아 검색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바퀴벌레 한두 마리 잡힌 이야기들이 엄청 나오는데 수백 마리 수천 마리의 바퀴벌레들이 아직도 뒤에서 남모르게 이러한 짓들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뿌리 뽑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